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도통의 지광입니다. 오늘 또 신심명 아름다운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공부를 하실 때마다 물론 듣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죠. 이제 시발점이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하면 나의 삶에 그렇게 뭔가 이렇게 녹아져 내릴 수 있을까? 나의 삶에 대입이 돼서 몸과 마음 가운데 행동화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행동을 해야지만 뭔가 힘이 쌓이는 거예요. 운동선수들 있잖아요. 그죠? 운동선수들도 왜 자꾸만 역기도 들어올리고 막 뛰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자기가 행동하게 되면 행동하는 것만큼 근육도 발달하고요. 그만큼 뭔가 몸과 마음 가운데 힘이 쌓이는 거예요. 백두산을 가본 사람하고 가보지 않은 사람하고 얘기할 때 어때요? 전혀 다르잖아요. 그죠? 백두산에 가본 사람들은 자신만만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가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림만으로 봤으니까 그게 별로 그렇게 힘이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항상 자기 것으로 만들려면 항상 실천하는 마음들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 말씀을 들을 때는 알 것 같잖아요. 근데 막상 풀어보려면 어떻게 돼요? 잘 안 풀리거든요. 풀어봐야지. 그래야지 내 것이 된단 말씀. 아시죠? 오늘 이제 이 <clears throat> 경유능경이요, 능유경이라 이 참 경계. 지난번에도 그 경과 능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그죠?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정말로 능경, 능수경멸이요, 경축능침이라 이런 이른바 능과 경. <clears throat> 이제 이게 사실은 짧은 시간을 가지고 다 이해가 되시긴 어렵겠지만 능과 경이라는 거. 능은 주관이고 경은 뭐라? 경계예요. <clears throat> 대상이란 말씀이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능과 경이라는 건 주관과 객관 둘로 갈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다른 게 아니라 본래 다 하나란 얘기는 수도 없이 많이 했죠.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본래 다 하나인데 이게 둘로 갈라져 버리니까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그 왜 갈라졌는가? 그래서 이제 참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되는 게 우리 인생에서 아니 이 우주 만유의 무량 중생들이 산다고 해요. 그런데 그 무량 중생들이 삶을 도모하면서 그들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과 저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거. 사실은 말씀이죠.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잘 좀 이해하실까 모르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생각이에요. 생각.
이 생이란 말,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생각, <clears throat> 생이란 말, 생각이란 그 앞에는 생이란 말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운명이에요. 생각이 나의 운명을 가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본래 하나인 부처님 세계에서 이렇게 중생으로 전락해서 떨어졌는데 그것도 바로 뭐냐면 한 생각이라고 말했거든요. 이 생각이라는 게 불교에서는 온통 다 생각. 화엄경의 대요가 뭐냐? 그러면 그리고 참선이나 명상이나 기도나 모든 게 다 그 대요가 뭐냐? 생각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금강경의 대요가 뭐냐? 운항복귀심이라. 생각, 마음을 잘 잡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어디에서 중생을 우리가 이렇게 떨어져 내려와서 부처님도 마찬가지잖아요. 부처님도 뭐냐면 인간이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어간다. 너무나 고통스럽다. 이 고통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 이른바 말하면 중생의 고통은 어디서 유래했는가? 그래서 파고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 우리에게 84,000 장경을 남겨주셨는데 하나의 세계 가운데 생각이라는 걸 분석해봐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생각, 날생자잖아요. 우리가 생각을 일으킬 때마다 그 생각은 항상 꼭 뭐가 있어요? 생각엔 꼭 바람이 있잖아요. 그죠? 욕구가 있잖아요. 그러면 나의 바람과 나의 욕구라는 건 바로 뭐죠? 거기 나가 들어있다니까. 생하면 멸해야 되니까 항상 생각이라고 하는 그 이면에는 바로 개체화되고 이기화되고 개별화되는, 즉 나와 남을 가르는 근본적인 어떤 그런 시원적인 에너지가 이른바 말하면 생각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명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생각이라는 걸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한 생각 한 생각, 이 생각은 항상 두 가지 어떤 그런 흐름을 유도하거든요. 하나는 생각 염자를 써서 염력, 힘이 있다니까요. 생각을 일으키니까 욕구하는 방향으로 가야 돼. 그리고 또 하나는 생각을 일으키니까 파동이야. 염파, 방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통해서 뭔가 하니 선도니 뭐 악도니 그러잖아요. 이 생각을 일으키는 게 이게 한 생각. 왜 그럼 한 생각을 일으켰냐? 그걸 12년법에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그 생각을 일으키는 원동력을 무명이라고 했거든요. 어리석음이라고. 무명.
왜 한 생각을 일으켰냐? 아니 엄마 아버지 품속에 부처님 품속에 가만히 있으면 될 걸 같다. 왜 한 생각을 일으켜서 이렇게 고통스럽냐? 이 무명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공부하고 그리고 수행하는 건 바로 뭐다? 무명을 깨뜨리기 위해서. 무명을 깨뜨리면 뭐가 되는데? 광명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물리학, 제가 소립자 물리학 얘기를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학자들이 연구하고 보니까 모든 물질은 물질과 반물질이 있대. 이른바 말하면 양자가 있으면 뭐가 있다? 반양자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전자가 있으면 반전자가 있어. 음 있으면 양이 있고. 여러분과 제가 남자 이렇게 갈라진 것도 뭐냐면, 아 이게 하나였다가 둘로 갈라지니까 다시 하나가 돼야 되잖아, 본질이. 그래 안 그래요? 우리 본질로 가까이 하나로 가야 되니까 I love you, jingle love you 하게 생겼거든요. 그 남자 여자가 생긴 거예요. 남자는 여자 뭐 이쁘다 그러잖아요. 여자는 또 남자 한 보라, 남자 한 보면 어떻게 돼요? 아, 품에 안고 싶다 이러고. 정말 그래요. 그게 남자 여자 갈라지고 모든 이른바 능유경능, 이른바 말하면 능과 경, 경유 능경이요, 능유 경능이라. 이게 전부가 다 갈라져 있는 게 전부 다 뭐냐면 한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흘러온 거라니까요. 그래서 고향 찾아가야 돼. 지난번에도 우리 15도 했었잖아요. 그죠? 다시 고향 찾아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생각을 정말 조심해야 돼. 이게 한 생각이 허망한 거. 자, 이게 올바르지 않은 생각이다. 그러면 사람이 아, 이렇게 하면 돈 좀 벌 수 있겠지 이러잖아요. 그죠? 그럼 해가지고 사특한 생각으로 상대방이 방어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내가 사특한 생각으로 뭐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하면 됐지 했잖아요. 근데 생각 자체 처음이 허망하거든요. 처음이 이게 잘못된 거야. 그럼 가서 잠깐 볼 줄 알았지만 가다 가다 보면 어때요? 이게 한 생각, 두 생각, 세 생각 막 가다 보면 한참 가다 보면 허망해지니까 어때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그게 뭐예요? 범죄가 되고 감옥에 가야 되고 문제가 생겨버린다니까요. 허망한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허망한 중생으로 갔다 허망하게 가는 거예요. 이 육신도 이게 대단한 것 같지만 이게 참 말이죠. 지금은 이거 다 있는 것 같잖아요. 아, 눈도 이렇게 눈도 땡글땡글하고 예쁘고 말이죠. 얼굴도 예쁘고 말이죠. 다 예쁘게 생겼는데 점점 점점 지나면 어때요? 찌그렁방탱이가 돼요. 한 생각 어리석음, 허상이라고 그랬죠. 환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허상과 환상이기 때문에 그 결론이 결국엔 뭐라? 허상이기 때문에 뭐죠? 쓰러져 사라져 버려야 될 운명을 지고 이 땅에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사라져야만 될 운명을 지고 이 땅에 존재하는, 사실은 가엾은 존재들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자신을 모르는 거죠. 난 천년 말년 살 것처럼 착각 속에.
이 존재하는 자체가 전부 다 허망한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허망하게 왔냐? 그러니까 이게 무명이라고 하는 에너지, 어리석음이라는 거죠. 허상이고 환상, 내가 있다. 이 우주는 제법이 뭐하라, 내가 없는 거거든요. 내가 있으니까 남이 생겼잖아요. 능이 있으니까 경이 생기고, 경이 있으니까 뭐라, 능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전부 다 욕지양단이면 원실공이라. 네가 양극단, 이른바 말하면 경과 능의 세계를 알려고 한다면 그것이 원래 본래 뭐라? 원래 이것이 다 하나에서 왔다. 일공에서 왔다. 욕지양단이면 원시 일공일이요. 일공동량, 그 하나 가운데 동량, 양쪽이 다 들어있어. 하나 가운데 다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 가운데 지암만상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다 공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부처님 몸과 마음으로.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뭐냐면 가만히 측은하게 지켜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공을 마시고 산다 그랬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 나왔으니까 근원적으로 어떤 에너지를 바탕으로 우리가 여기 나왔는가, 이걸 명확히 아신 다음에 우리가 삶의 자세를 정립을 해야 돼요. 어떻게 살 것이냐, <clears throat> 이렇게 떨어져 나왔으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사실은 우린 다시 뭐라, 부처님 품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 무명이라는 게 참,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같이 삶을 도모하면서도 정말로 많은 생각을 일으키며 살아요. 하루에 무슨 뭐 수억 비트의 그냥 어마어마한 비트의 정보를 수득하면서, 근데 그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뭐 스마트폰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뭘 보거나 공부를 하거나 하잖아요. 그죠? 먹고 살려니까 <clears throat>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게 온전하게 나를 위하고 남을 위하는 것인가? 항상 이 생각을 좀, 또 생각을 해야 돼. 생각이라는 걸 좀 정말 생각해야 한다니까. 내가 정말 이 세상을 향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항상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게 내가 있음으로 남이 있으니까 나를 없애버리면 뭐라, 남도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시간과 공간의 세계를 이겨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탁월한 인물들은 이와 같은 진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항상 나를 버리는 거죠. 그리고 항상 뭐라, 많은 사람들 위한. 아, 스님 뭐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 많이 위한다고 하면 말이지, 그러면 나는 먹고 살 게 없어서 어떡합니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해보면, 아까도 말씀드린 실천해봐라. 내가 남에게 베풀어라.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 많이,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럼 내가 <clears throat> 남에게 뭔가 먼저 남을 배려하고 친절하고 그러면 절대로 말이죠, 그들의 마음 가운데도 부처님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그게 허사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이 세상은 참으로 묘해가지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도 부처님 마음이 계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 하여간에 마음을 써주는 사람들을 사랑한다니까요.
여러분들 생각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약간 좋은 생각, 그러니까 기도라거나 참선이라거나 이 공부하는 게 큰 공덕되는 이유가 이런 생각, 맑은 생각이 허공에 자꾸만 떠버리는 거예요. 그 법당이라는 곳은 들어오면 뭐 시원하잖아요. 머리도 맑아지는 것 같고. 왜냐? 그런 기운이 법당에 항상 감돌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이 항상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고 기도하는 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허공에 청신한 기운을 자꾸만 이렇게 정보를 허공에 방사하고 허공에 자꾸만 뭔가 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화엄경에. 그러니까 화엄경이라거나 부처님 말씀을 절대로 그냥 뭐 한문 꿀줄 해석하고 이래가지고는 도저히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육념심했잖아요. 염불, 염불해라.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염법, 부처님 법을 항상 생각하라. 염승, 스님들 따라서 항상 공부해라. 같이 사부대중 생각하고. 염계, 계를 잘 지켜라. 이 우주의 도리, 부처님께 그 당시에 과학이란 이름은 없었다 하더라도 부처님은 이 우주의 모든 도리를 관통하신 분이니까 우리는 과학이란 언어로 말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염계, 염시 항상 남에게 베풀어라. 항상 베푸는 생각해라. 그런 생각만 하더라도 다 잘 된다는 거예요. 염천, 항상 허공을 두려워하고 부처님을 두려워하고 하늘을 두려워해라. 그런 생각 속에 살면은 그게 뭔고 하니 부처님의 가오지 매력을 힘입고 천룡중성 동자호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래 하나에서 왔는데 이게 지금 그러니까 욕지양단이면 원시 10에서 온 거야. 10에서 왔어. 일공동량요 제한만상이라. 이게 참 멋있는 얘기예요. 정말로 정말 도인이 아니면 이런 얘기를 턱턱 내던질 수가 없죠. 경유는 경유는 경유야. 이 모든 경계, 경계는 그러니까 대상이라고 생각하면 돼. 대상 혹은 남이라고 생각해도 돼. 응? 이른바 말하면 경계, 객관이라고 하는 것은 주관을 말미암아서 객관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하나였는데 둘로 갈라지니까 결국 뭐예요? 둘은 뭐라? 둘은 뭐예요? 둘이 아니라 하나인 거예요. 서로 서로 이게 뭔가 협동하지 않으면 안 돼. 그러니까 언제 어느 곳에 가더라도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협동하도록 해야 됩니다. 아, 스님 그럼 조폭들한테도 그러면 협동해야 됩니까? 그럼 뭐 쓰리꾼들한테도 협동해야 됩니까? 아, 여러분 말씀이죠. 문수보살도 정말 참 묘한 거지만 그들을 제도하려면, 아니 지금 말이죠, 지장보살님은 지옥에 가 계시다니까. 그래 안 그래요?
지옥에 가 계시면서 그 험한 고행을 하시면서도 지옥 중생들을 제도하시잖아요. 돼지를 제도하려고 문수보살이 돼지 몸을 썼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돼지 몸속에 너무 있다 보면 차츰 퇴타니까 빨리 빠져나오라고 이렇게 <laughs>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생각해야 될 게 <clears throat> 일단 빠져버리면 헤어날 길이 없으니까 정말로 말씀. 그러니까 항상 깨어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 온 이유를 무엇인가? 여기 온 이유가 무엇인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탁월한 어떤 그런 언론인들, 탁월한 어떤 기자들 가운데는 불어 말이죠. 그런 거 배우러 그런데 르뽀 같은 거 쓰려고 뭐예요? 그런 험악한 사람들 세계에 파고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로 뭐냐면 뉴욕타임스 기자가 베네수엘라 이 남미의 마약 거래 루트를 알기 위해서 뭐라 <clears throat> 어떤 루트를 통해서 잠입을 하죠. 잠입을 하는데 진짜 이놈이 여기 뭔가 조사하러 사바사바 하고 올려온 놈이 아닌가 해가지고 철저히 그냥 그걸 다 관문을 통해야 되죠. 걔네들끼리 pass over 이른바 말하면 통과 의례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남미에 잠입을 해가지고 마약 루트를 전부 다 체크한 그런 기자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거의 빠지려는 게 아니라 깨어있는 마음으로 조사해서 이 사회를 뭔가 긍정적인 사회로 바꾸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나와 남이 둘이다라고 하는 생각, 이 생각은 별로 긍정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부처님께서 다, 이 부처님께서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남에게 뭔가 나를 버리고 남과 더불어 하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도 물론 알아주겠지만 부처님께서 알아주시고 역사가 알아주는 거야. 역사가 알아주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육신이라는 건 우리에게는 뭐죠? 육신을 뭔가 보존하기 위해서 돈도 필요하고 명예도 필요하고 뭐 남편 아내 다 필요하고 하지만 사실은 그게 때가 되면 다 쓰러져 사라져 버리는 거잖아요. 다 없어져 버려요. 여러분이나 저나 다 때가 되면 가야 된다니까. 근데 우리는 가야 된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거든요. 문득문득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길을 가다가도 내가 만약에 지금 떠난다면, 물론 그런 생각하면 눈물이 주르르 흐를지도 몰라요. 근데 눈물은 뭐라? 눈물 속에 피는 꽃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꾸만 자기 죽음을 생각해요. 언젠간 떠나야 된다. 떠나지 않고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의미성을 매일매일의 순간 가운데, 여기 지금 뭐냐면 욕지양단이면 원실공일요, 양극단하려면 원시 하나에서 왔으니까 우리는 하나로 다시 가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죽음을 항상 생각해야 돼. 이 연기의 법칙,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으면 이거, 저 보세요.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으면 이것이 있다니까 결국 연기는 뭐야? 하나란 뜻이에요. 그게요. 연기의 법칙이라는 건 하나란 얘기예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아시겠습니까? 이것이 차유, 내가 있으므로 이것이 있으므로서 피고, 내가 있으므로서 네가 있고, 네가 있으므로 내가 있는 거죠. 하나란 말, 연기의 법칙이라는 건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있으니까 아내가 있는 거고, 그래 안 그래요? 전부 다 하나예요. 부모가 자식이 없으면 부모가 없잖아요. 부모가 없으면 또 자식이 없고. 이 우주 만상이 다 하나로 이루어진 건데도 사람들이 전부 다 바보처럼 나하고 너하고는 전혀 다르고 정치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그런 이데아가 모자라니까 자꾸만 갈등의 요인이 되고 사회가 고통스러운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에서 일공동량이라 하나에서 하나의 공에서 모든 게 <clears throat> 동량, <clears throat> 무슨 뭐 좌익이니 우익이니 뭐 왜 김정은이라거나 김정일이라거나 왜 자꾸만 저렇게 그냥 하나 손에 손을 잡고 말이야 살면 되는 거지. 자기들이 천년 말년 말 그 역사를 보면 다 아는 건데 안타깝잖아요. 원자폭탄을 만들어 가지고 무슨 불바다로 만드니 이거 너무 웃기는 일이죠. 그러면 자기들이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코락코락 이 세계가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뭔가 진짜 위험한 나라다. 전쟁 터지면 그냥 그냥 때려버린다고, 원자탄으로 때려버릴 것이다. 근데 까불면 박살낸다 이렇게 나오니까 자기들도 뭐 서로 협동해가지고 잘 살면 될 텐데. 그러니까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인간들의 여기 나오는 게 정말로 모든 그런 객관이라는 것은 주관을 바탕으로 객관이요, 모든 주관이라는 것은 능유경능이라 객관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이 주관인 것이다. 둘이 아니고 하나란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게 하나란 얘기입니다. 연기법이라는 건 제법이 종연생이요, 제법이 종연멸이야. 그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다 하나고 법고대통을 보는 모든 전국에 있는 불자들도 하나인 거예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각, 이 한 생각, 그러니까 좋은 생각을 일으키면 선도라, 선도. 나쁜 생각을 일으키면 뭐라? 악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은 두 가지의 결정적인 뭔가 요건이 있다. 하나는 염력, 생각이 있어요. 힘이 있다니까. 힘은 뭐라? 잠깐 모임 뭐간다? 질량이 돼버린다. 그러니까 우리가 잠깐만 참선 뭐 이뭣고 하면서 번뇌망상 잠깐만 내려놔도 그것도 공덕이 되는 것이고, 또 다른 차원으로 약사의 랩을 약사의 랩을 하면 그것도 좋은 사고방식이니까 좋은 <clears throat> 생각이니까 허공에 그런 게 다 맑은 마음 맑은 생각이 퍼져지면 뭐죠? 허공이 맑아지니까.
그게 큰 공덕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지양단이면 영원실경이려 참 중요한 얘기죠. 네가 양극단을 알려고 한다면 본래 그것이 다 뭐라 하나의 공에서 나온 것임을 알고 일공동량 정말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 가운데는 다 들어있는 거다. 그러니까 뭔가 아니 여러분이 탁 마음을 너르게 가지면 그건 뭐예요? 남편이 막 뭐라 그러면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 집엔 애기가 둘 있다. 하나는 뭐라? 작은 애기, 하나 또 하나 뭐라? 울산 큰 애기 이렇게. <clears throat> 울산 큰 애기가 있다. 울산 큰 애기. 그러니까 울산 큰 애기가 뭐 앙탈 보면 아이고 울산 큰 애기 궁뎅이 툭툭 쳐주면 그 울산 큰 애기도 뭐라? 조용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에코노미스트란 잡지에 언젠가 꽤 됐으면 조사하니까 <clears throat> 서울시내 있는 유수한 그런 중견기업들의 사원들 뭐 100개 기업의 사원들의 중견 사원한테 조사했대요. 그랬더니 뭐냐면 거기 나온 게 여자에 대한 어떤 인상을 대해서 앙케이트를 줬더니 뭐냐면 어떤 여자를 이상상의 여자라고 합니까? 그랬더니 전부 다 얘기했더니 첫째로 뭐라? 엄마 같은 여자. 엄마 같은 여자. 그래서 한 얘기가 왜 여자들이 뻣뻣하냐, 뻣뻣하냐. 엄마 같지 않은 거지. 좀 모성을 그린 거야. 왜냐? 모성, 어머니에게 여자를 처음 배웠거든. 그러니까 좀 엄마같이 해봐. 엄마같이. <clears throat> 엄마같이. 괜히 앙탈 부리고 그러지 말고 엄마같이 해봐. 그러면 그냥 다. 그럼 편안해 하잖아. 애기들 봐봐요. 애기들 보면 젖을 뭐죠? 젖을 실컷 좀 떨어지는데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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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끔. <clears throat> 그러면 애기가 어떻게 돼요? 애기가 막 울잖아요. 근데 언젠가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떤 보살님이 아 스님 사랑을 너무 베풀면 사랑 귀한 줄 모른대요. 얼굴이 꼭 깍쟁이 같이 생겼더라고 보니까 완전 깍쟁이야, 완전 깍쟁이야. 사랑을 그냥 실컷 줘버리면 퍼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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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지 않는 사랑의 바다가 있다는데 그걸 찔끔찔끔 줘버리면 뭐예요? 자꾸만 뭔가 앙탈 부린다니까. 짜증 부리고 스트레스 받고 말이지. 그냥 무조건 사랑은 무조건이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뭐 무조건이라니까. 그러면 그냥 쉬어 펑퍼지면 그러고 잔다니까. 그러니까 하나하나 일공동량여 지함만상이라. 일공이란 말은 사실은 사랑이란 뜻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비란 뜻이고 지혜란 뜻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속해서 짜증 부리고 앙탈 부리고, 그 옛날에 유명한 그런 주제가 유행가가 있잖아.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이 말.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기는 거 아니고 왜 짜증을 내? 짜증을 내지 마. 그래봤자 아무 소용, 아무 딴에 쓸데도 없어. 여러분이 남편한테 괜히 짜증내고 아들, 딸들은 짜증내봤자 아무 무소용이야.
그러니까 정말로 말이죠. 정말로 너도 나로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전부 다 하나라니까. 하나의 땅에서 하나의 하늘을 이고 살고 있다니까요. 그러고 살다가 또 우리가 가만히 보면 너무 신기하고 신비한 거, 신비란 말도 좀 이상하지만 올 때도 알몸으로 왔잖아. 기껏해야 여러분이 올 때 정자 난자에서 와서 알몸으로 왔잖아요. 죽을 때도 알몸으로 가. 뭐 제가 수도 없이 시체를 많이 치워봤지만 말이죠. 정말로 그 처음에 애기들이 나올 때 막 손을 꽉 쥐고 나오지. 꽉 쥐고 나오잖아요. 돌아가실 때 뭐라? 손바닥 쫙 펴가 이러고 죽는다니까. 동전 한 입도 못 가져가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여기 오늘 공부한 대로 정말로 일공동량이면 제한만상이라. 일공이란 사랑이란 뜻입니다. 허공 가운데 모든 게 다 들어간다. 마음을 점점 키워야죠. 괴롭고 아프고 쓰라리라도 다 뭐라 포용하고 살. 제한만상이라 모든 게 다 그 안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정말로 우리가 다 이 착각 속에 살고 있어요. 다 흘러가고 사라지는 것들인데. 아시겠죠? 전부가 다 원시일공이에요. 일공동량이면 제한만상이라. 모든 게 다 말이죠. 태풍이 불면 뭐라? 태풍이 부는구나 하고 말이죠. 그럼 또 태풍도 뭐라? 흘러가잖아. 잠깐은 비바람 폭풍을 몰아오지만, 그죠? 흘러가는 거야. 다 흘러가는 거야. 다 흘러가는 거야. 지금까지도 살아왔잖아, 그지? 그럼 앞으로도 살아가는 거야. <clears throat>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고, 아시겠죠?